웨슬리 비서스는 미국과 영국에서 열린 아놀드 클래식 모두에서 우승을 하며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중이야. 왜냐고? CBum의 유일한 대항마로 여겨졌던 라몬을 이긴 것도 그렇고 예전 보디빌딩 황금기였던 아놀드 시대 때의 몸과 가장 유사하다고 평가받고 있기 때문이지. 그런 만큼 하체는 상대적으로 빈약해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오픈과 달리 과하지 않지만 멋진 근육을 추구하는 classic physique 스타일이라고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어찌 보면 CBum의 하체는 조금 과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 거지. 아무튼 웨슬리는 아직도 제한 체중보다 1.8kg이 낮기 때문에 하체를 더 보완할 가능성은 크대. 근데 다 채운다고 해도 심사 기준이 완전 보디빌딩 황금기 시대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면 현재 5관왕인 크리스 범스테드를 이기기에는 미지수일 것 같아. 물론 등 근육도 부족하지. 어쨌든 그의 앞판은 정말 지리는 만큼 웨슬리가 어떻게 밀기 운동을 하고 있나 알아봤거든. 최근 올림피아 이후 운동 루틴은 거의 동일하더라고. 브로들에게도 그의 루틴과 꿀팁을 소개해볼 테니까 같이 한입 하러.
바로 가자.
우선 운동 종류는 incline press, converging chest press, pec deck fly로 세 가지를 항상 동일하게 하지만 그 순서는 조금 달랐어. 대부분의 builder들은 성장이 가장 느린 윗가슴을 먼저 하는 경우가 많은데 웨슬리는 최근 4개월의 운동 영상을 보면 converging chest press 또는 incline press를 번갈아가며 가장 먼저 하더라고. 첫 번째 하지 않은 건 두 번째 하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무조건 pec deck fly로 하고 있어. 즉 윗가슴 운동 하나, 중하부 가슴 운동 하나, 마지막으로 가슴 전체로의 pumping을 극대화해서 근비대를 최대로 이끌어내는 목적의 루틴으로 하는 거지. 이후 삼두 운동 두 가지와 측면 어깨 운동 한 가지도 하는데 그걸 알려주기 전에 먼저 그가 알려준 가슴 운동 꿀팁 조금만 소개해보도록 할게. 첫째, incline chest press. 웨슬리는 주로 스미스 머신이나 Cybex machine으로 incline press를 한대. 스미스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는 전면 어깨의 개입을 최소화하기 위해 벤치 각도를 많이 세우지 않는다고 해. 보니까 대략 20-30도 정도인 것 같네. 어쨌든 그의 가슴 운동의 원칙 중에 하나는 누구나 알고 있는 전체 가동 범위를 활용하는 거고, 두 번째는 마지막 1, 2회를 관절이나 인대 등의 부상이 생기지 않도록 무리해서 수행하지 않는 거래. 그리고 그립을 좀 넓게 잡아 팔꿈치가 몸과 다소 떨어지게 수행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때 전완이 지면과 수직이 되도록 잡으면 된다고 하더라고. 그나저나 최근 4개월치 영상이 전부 대회 준비 기간이라 부상을 당하지 않게 반복 횟수를 거의 12회에서 20회까지 다소 고반복으로 수행했대. 둘째, flat chest press. 명칭은 flat이긴 한데 보면 아래쪽으로 모여 가슴 하부를 조지기에 수월해 보이지. 그뿐만 아니라 웨슬리는 더욱 하부를 타겟하고 싶을 땐 이렇게 엉덩이 뒤에 받침을 둬서 몸이 기울어지게 만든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번 운동을 포함한 모든 가슴 운동에서 주로 총 4세트를 하는데 2세트는 warm-up 세트로 가볍게 수행해 자극을 느껴주고 3세트는 본 세트로 가장 무겁게 10에서 12회를 진행한 후 마지막 4세트는 backoff 세트로 중량을 낮춰서 수행한대. 이게 부상을 줄이기 위한 방법이라고 하네. 셋째, pec deck fly. 웨슬리는 이 운동이 오직 가슴만 고립해서 터는 게 목적이라 다른 부위로 힘이 분산이 되지 않게 15회 정도의 반복 횟수로 한대. 만약 가슴이 지쳐있는데 10회나 그 이하로 하면 가슴으로의 자극과 pumping을 극대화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 어쨌든 자신의 컨디션에 맞게 총 3, 4세트를 진행하면 되고 몸은 충분히 풀렸으니 바로 본 세트로 시작하면 된대. 그리고 마지막 세트는 실패 지점부터 신장성 구간의 부분 반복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끝내면 된다고 해. 이후 웨슬리는 항상 측면 어깨 한 가지와 삼두 운동 두세 가지를 했어. 간단히 말하면 삼두는 single arm triceps extension 또는 triceps pushdown을 가장 먼저 한 후 측면 어깨 운동으로 덤벨 또는 케이블로 lateral raise를 하거나 삼두 운동 한 가지를 연속해서 더 하고 측면을 하고 마무리하더라고.
한 가지 더 하는 삼두 운동은 lying dumbbell skull crusher나 cable overhead extension으로 주로 한대. 간단히 말해서 아쉬울 것 같은데 어깨나 삼두 운동은 내용이 길어지니 따로 빼서 소개해보도록 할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면 놓치는 일이 없겠지. 그나저나 마이프로틴에서 오늘 저녁 8시부터 자정 전까지 최대 70% 할인에 추가 42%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대. 내일부터 25일까지는 최대 70%에 41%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혹시 단백질 보충제나 간식 또는 영양제 등이 필요한 브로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둔 추가 할인 코드를 입력하고 이참에 저렴하게 쟁여두면 어떨까? 이왕이면 함께 남겨둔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 아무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 다들 시청해줘서 정말 고맙고 오늘도 뜨끈하도록 해.